오늘 사도 바울이 간구하는 내용은 우리 모두에게도 꼭 필요한 간구 내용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에게 주사, 특별히 이 지혜와 계시의 영을 간구하고 있는 것은 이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와 계시의 영이 없이는 하나님을 알 수 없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을 아는 것은 세상의 지혜와 지식과 총명으로 알아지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지혜를 주셔야 되고 하나님의 계시로 열어주셔야 됩니다. 성령께서 그렇게 해주실 때에 비로소 하나님이 하나님으로 보이기 시작하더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주께 이런 기도를 통해서 마땅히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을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이 창조주이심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이 우주와 역사의 주권자임을 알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인생의 주인임을 알게 하시옵고 하나님이 인생의 생사화복의 주권자임을 알게 하옵소서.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의 인내와 용서와 기다림을 알게 하옵시고 하나님의 선하심과 축복하심과 합력해서 선을 이루시고 영생을 주심을 알게 하옵소서. 특히 삼위일체 하나님의 위대한 구원 사역을 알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주신 그 지혜와 계시로 그리고 마음의 눈을 밝히셔서 하나님으로부터 이것을 알게 하옵소서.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뭘 알아야 됩니까? 그 다음에 하나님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인지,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인지 이거를 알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세상에서 잠깐 갖는 소망과 비교할 수 없는, 정말 말로도 할 수 없는 그 소망의 풍성함이 무엇인지를 알기를 원하고, 더불어서 알기를 원하는 것은 영광의 풍성한 그 기업이 성도에게 있음을 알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하는 것이죠. 성도에게는 하나님의 가장 궁극적인 기업이 그의 나라, 하나님의 왕국을 소유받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힘과 위력과 역사, 이게 베푸신 능력이 얼마나 큰지를 알게 하시기를 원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의 눈을 열어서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왜 사도 바울의 이 기도가 그리도 소중한가? 왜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와 계시의 영이 필요하고 왜 마음의 눈을 여는 게 중요한가? 이 소중하고도 아름답고도 영원한 것들을 놓치기 쉬운 게 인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도 이렇게 기도해야 될 겁니다. 주여, 내 자신에게 지혜와 계시의 영을 주셔서 하나님을 알게 하옵소서. 주여, 나에게 마음의 눈을 밝히셔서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인지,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이 무엇인지 알게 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이 무엇인지를 알게 하옵소서. 그 기도가 우리 가운데 살아있기를 원합니다. 그 기도대로 되기를 원합니다.